성공번영 대박 터지는 12간지 띠별 운세. 쥐띠는 금전의 기운이 좋으며 작은 일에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경쟁보다는 협력에 있어 운이 좋으니 되도록 협의하여 일을 진행하셔야 합니다. 소띠는 오늘의 좋은 기운은 사람에게서 받을 수 있으니 주위 사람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누시고 칭찬을 아낌없이 해주셔야 합니다. 범띠는 이것저것 무슨 일이던 내 뜻과 같이 풀리고 흐르니 좋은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. 다만 성공주의에 시기 질투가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. 토끼띠는 내 생각과 반대로 일이 흘러갈 수 있습니다. 바로 잡기 위해 힘든 시간이 될 수 있으므로 주위 사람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용띠는 큰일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면 끝을 볼 수 있습니다. 실행을 하지 않으면 결과도 없으니 먼저 첫 발을 내딛는 게 중요합니다. 뱀띠는 과거에 묶여있는 사람은 앞으로 나아갈 수 없고 미래를 보지 못합니다. 과거 일은 잊고 앞으로 힘차게 전진하셔야 합니다. 말띠는 급하게 일 처리하다 구설수가 생길 수 있으므로 생각을 한 번 더 하고 움직이셔야 합니다. 이기적인 행동은 주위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. 양띠는 금전적인 문제는 서로 날카로울 수 있으니 차분하게 이야기를 하셔야 합니다. 오늘은 말 한마디에 운이 바뀔 수 있으므로 언행을 조심하셔야 합니다. 원숭이띠는 평소 싫어하던 사람에게도 호의를 베풀 정도로 기분이 좋고 주위 좋은 일이 생기는 날입니다. 이런 날은 로또 한번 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닭띠는 꾸역꾸역 참고 인내하니 큰 이익이 결국 나에게로 오게 됩니다. 힘든 시간을 잘 넘긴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개띠는 주위 도와주는 사람이 한가득인데 일을 진행하지 않는다면 복을 차버리는 경우입니다. 무조건 앞으로 전진해야 할 정도로 좋은 기운이 가득합니다. 돼지띠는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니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. 다만 욕심이 많은 사람은 손에 쥔 것 모두 잃을 수 있으니 욕심은 삼가하셔야 합니다.